최대 28% 할인. 무더위 완벽 대비 이동식 에어컨 3종. 여름철 더위에 꼭 필요한 꿀템 소개할게요. 바로 헤파 필터온 앤니아 6 이동식 에어컨입니다. 이 제품은 6 in 1 기능으로 냉방, 제습, 송풍까지 가능하니 정말 실용적이에요. 설치도 간편해서 창문에 배기 호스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 이사 다닐 때도 걱정 없어요. 특히 초강력 제트엔진 덕분에 찬바람이 빠르게 나오고 소음도 조용해서 밤에도 사용하기 좋답니다. 크기도 컴팩트하고 디자인이 깔끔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려요. 여름철 시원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이 이동식 에어컨 강력 추천드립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놓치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상품은 바로 쿠오레 이동식 에어컨 CAM 1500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1500 BTU의 시원한 냉풍을 제공해줘요. 송풍과 냉방 모드를 간편하게 다이얼로 조작할 수 있고 360도 회전하는 토출구 덕분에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을 쐴 수 있어요. 캠핑이나 작은 공간에서 사용하기 딱 좋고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도 편리하답니다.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실내에서도 사용하기 좋아요. 더위가 걱정이라면 이 꿀템 꼭 추천해드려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캐리어 미디어 이동식 에어컨. 여름철 더위에 지치기 쉬운데 이 제품 하나면 걱정 없어요. 냉난방 겸용이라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생각보다 소음이 좀 있지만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니 금세 잊게 되더라고요. 설치도 간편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내구성도 아주 만족스러워요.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필수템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